시련의 탑이라고.
네.
네, 이번에 정말 말 그대로 이름도 잘 졌어요.
시련이지. 어, 시련이야. <laughs> 어,
이름 기가 막히게 지으셨네요.
정말 시련의 탑인데 기가 막혀요.
네.
진짜 말도 못합니다.
서울비서 18층에서 욕이 한번 나오고요. 예, 예, 18층에.
욕설이.
일부러 그래서 18층에다 그걸 넣은 것 같아요.
네.
예. 기획자분들이 좀 의도한 바가 없지 않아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
그럴 것 같고 일단 20층 넘으면은 어마어마한 상품들이 있어서 아이템 상품이 있어서 그걸 위해서 20층은 일단 넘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모든 분들이.
음,
근데
지금 현재 몇 층에 있어요?
제 28층에서 멈췄다가 28층이 아마 물속성?
음, 음,
수속성이라고 그러나? 수속성만 데리고 갈 수 있는, 예, 그런 층이었는데 그걸 깼어요.
네.
드디어. 그것도 무기가 좋은 게 이제 원래 제 멤버에 다 달려 있으니까 빼서 수속성에다 넣고 다시 꽂고 넣고 막 이래가지고 깨고 쭉쭉쭉 올라가는데 34층에서 막히는 거예요.
네. 네, 네, 네.
아, 8, 4층.
34층은 정말 채팅창에서 제가 이제 같이 군주님들 되게 많으시잖아요.
네. 네.
같이 채팅을
종이 떨어지, 종이 막 떨어지지. <laughs> 하지 말라.
해도 다 멘붕이래.
어, 광역
아,
실제로 해본 유저로서 여러분들 보면은 광역이 종이 떨어질 때 제가 볼 때 4마리까지 스턴이 걸리면 4마리까지는 괜찮아요.
캐릭터. 음,
근데 4마리 때는 무조건 정화를 써주고 그 다음에 광역 스킬로 빵 터트리고 다음 판 넘어가서는 스턴이 다시 풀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렇지. 그렇지, 광역. 그렇지.
그러니까 다시 새롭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남아있는 광역 쓰는 사람 스킬을 한번 빵 쓰고 정화 한번 또 써주고, 예, 그렇게 해서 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일단, 그러려면, 그렇지.
근데 광역 캐릭터를 모으기까지가 또 그렇지.
일단 화속성 또 캐릭터들로 또 이제 광역 캐릭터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, 그 기간이 조금 걸리고요.
화속성
어, 네.
광역이라면 지금 보면은 일단 조향이 있고요.
네.
그리고 조조,
아, 좋아요. 추경. 아, 아니다, 아니다.
추경은 무속성이고, 그리고 조인이 아마 아직, 조인이 육성이 아직 안 되긴 했는데,
아, 추경 무속성이야. 어, 쏘리, 쏘리. 조인 맞아. 조인이 육성이 본,
네.
조인이,
야, 육성이 이제 나오지.
이제 곧 나오고, 그게 아마 육성이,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볼 때는
어. 방송에 나갔을 때에는 조인이 나와 있어.
네.
조조, 조인, 조향을 가지고 들어가면 아마 34층을 스킬 붉은 구슬로 다 업그레이드하고 하면은 깨지 않을까.
네.
음,
예.
34층에 대한 팁을.
정말 34층 힘들어요.
네.
쉽지 않아.